경기도 남양주시에서 최근 거래되어 국토부에 신고된 아파트입니다. 직거래는 제외하였습니다. 첫 번째 아파트는 남양주시 평내동 진주 2단지입니다. 1985년 준공 340세대, 전용면적 52.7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7천만 원에서 최고액 2억 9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7월 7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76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0% 오른 금액입니다. 두 번째 아파트는 남양주시 와부읍 덕소리 덕소주공3입니다. 1998년 준공 782세대, 전용면적 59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2억 1,300만 원에서 최고액 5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7월 2억 4,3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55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14% 오른 금액입니다. 세 번째 아파트는 남양주시 와부읍 덕소리 주공1입니다. 1996년 준공 910세대, 전용면적 58.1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1억 8천만 원에서 최고액 5억 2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7월 2억 7,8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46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54% 오른 금액입니다. 네 번째 아파트는 남양주시 와부읍 덕소리 덕소강변현대입니다. 2001년 준공 387세대, 전용면적 130.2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3억 5,700만 원에서 최고액 9억 4,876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7월 5억 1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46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42% 오른 금액입니다. 다섯 번째 아파트는 남양주시 화도읍 창현리 경향입니다. 1997년 준공 312세대, 전용면적 114.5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1억 7,800만 원에서 최고액 5억 5,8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7월 3억 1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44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74% 오른 금액입니다. 여섯 번째 아파트는 남양주시 진건읍 용정리 남양주 진건주 공이단지입니다. 1998년 준공 499세대, 전용면적 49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1억 3천만 원에서 최고액 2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7월 1억 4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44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7% 오른 금액입니다. 일곱 번째 아파트는 남양주시 오남읍 오남리 진주 8차입니다. 1990년 준공 290세대, 전용면적 55.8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8천만 원에서 최고액 1억 9,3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7월 1억 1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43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37% 오른 금액입니다. 여덟 번째 아파트는 남양주시 화도읍 창현리 신명입니다. 1997년 준공 811세대, 전용면적 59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1억 3,500만 원에서 최고액 4억 1,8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8월 2억 3,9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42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77% 오른 금액입니다. 아홉 번째 아파트는 남양주시 오남읍 오남리 두산일입니다. 1998년 준공 491세대, 전용면적 59.9제곱입니다.
6년 전 가격 1억 3,800만 원에서 최고액 3억 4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7월 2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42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44% 오른 금액입니다. 10번째 아파트는 남양주시 와부읍 도곡리 건영덕 소리버파크입니다. 2002년 준공 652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2억 7,500만 원에서 최고액 8억 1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7월 4억 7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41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70% 오른 금액입니다. 11번째 아파트는 남양주시 평내동 평내마을 주공입니다. 2004년 준공 1050세대, 전용면적 59.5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1억 7,011만 원에서 최고액 4억 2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7월 2억 4,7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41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45% 오른 금액입니다. 12번째 아파트는 남양주시 화도읍 묵현리 마성역 신도브레뉴 3차입니다. 2010년 준공 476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1억 8,813만 원에서 최고액 5억 원까지 상승 후 24년 7월 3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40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59% 오른 금액입니다. 13번째 아파트는 남양주시 오남읍 양지리 극동입니다. 1992년 준공 498세대, 전용면적 54.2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9천만 원에서 최고액 2억 3,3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7월 1억 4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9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55% 오른 금액입니다. 14번째 아파트는 남양주시 진접읍 금곡리 해밀마을 신안인스빌입니다. 2010년 준공 1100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2억 8천만 원에서 최고액 6억 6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7월 4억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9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42% 오른 금액입니다. 15번째 아파트는 남양주시 화도읍 창현리 현대일입니다. 1991년 준공 220세대, 전용면적 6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9천만 원에서 최고액 2억 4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7월 1억 4,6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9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62% 오른 금액입니다. 16번째 아파트는 남양주시 진접읍 금곡리 해밀마을 5단지 반도유보라 메이플타운입니다. 2009년 준공 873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2억 5천만 원에서 최고액 6억 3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7월 3억 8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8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54% 오른 금액입니다. 17번째 아파트는 남양주시 진접읍 금곡리 금강펜테리움입니다. 2010년 준공 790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2억 7천만 원에서 최고액 7억 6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7월 4억 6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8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72% 오른 금액입니다.
18번째 아파트는 남양주시 호평동 호평현대 아이파크입니다. 2004년 준공 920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2억 7천만 원에서 최고액 6억 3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7월 3억 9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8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44% 오른 금액입니다. 19번째 아파트는 남양주시 호평동 호평임광그대가입니다. 2008년 준공 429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2억 4천만 원에서 최고액 6억 원까지 상승 후 24년 7월 3억 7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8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54% 오른 금액입니다. 20번째 아파트는 남양주시 호평동 호평파라곤입니다. 2010년 준공 1275세대, 전용면적 130.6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3억 8,500만 원에서 최고액 8억 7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7월 5억 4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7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41% 오른 금액입니다. 21번째 아파트는 남양주시 다산동 다산한강반 도유보라입니다. 2019년 준공 1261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5억 2,850만 원에서 최고액 11억 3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7월 7억 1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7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34% 오른 금액입니다. 22번째 아파트는 남양주시 별내면 청학리 청학주공 4단지입니다. 1999년 준공 642세대, 전용면적 59.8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1억 7천만 원에서 최고액 3억 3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7월 2억 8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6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22% 오른 금액입니다. 23번째 아파트는 남양주시 별내면 청학리 청학주공 7단지입니다. 2002년 준공 851세대, 전용면적 59.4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1억 5천만 원에서 최고액 3억 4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8월 2억 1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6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43% 오른 금액입니다. 24번째 아파트는 남양주시 진접읍 장현리 금강펜터리움입니다. 2007년 준공 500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2억 원에서 최고액 4억 8,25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7월 3억 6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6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53% 오른 금액입니다. 25번째 아파트는 남양주시 오남읍 오남리 두산위브입니다. 2006년 준공 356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2억 1,500만 원에서 최고액 4억 8,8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8월 3억 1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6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44% 오른 금액입니다. 26번째 아파트는 남양주시 오남읍 오남리 금호어울림입니다. 2006년 준공 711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1억 8,400만 원에서 최고액 4억 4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7월 2억 8,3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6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53% 오른 금액입니다. 27번째 아파트는 남양주시 진접읍 금곡리 부영사랑으로입니다.
2009년 준공 1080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2억 1,835만원에서 최고액 5억 5천만원까지 상승 후 24년 7월 3억 5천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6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60% 오른 금액입니다. 28번째 아파트는 남양주시 평내동 평내마을 금호어울림입니다. 2005년 준공 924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2억 4,600만원에서 최고액 5억 9,700만원까지 상승 후 24년 7월 3억 8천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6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54% 오른 금액입니다. 29번째 아파트는 남양주시 화도읍 마서구리 신명스카이뷰그린입니다. 2005년 준공 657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2억 원에서 최고액 5억 9,500만원까지 상승 후 24년 7월 3억 7,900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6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89% 오른 금액입니다. 30번째 아파트는 남양주시 진접읍 금곡리 예당마을 신안인스빌입니다. 2010년 준공 1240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2억 5천만 원에서 최고액 6억 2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7월 3억 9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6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58% 오른 금액입니다. 31번째 아파트는 남양주시 진접읍 금곡리 자연어울림입니다. 2009년 준공 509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2억 5천만 원에서 최고액 5억 9,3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7월 3억 7,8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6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51% 오른 금액입니다. 32번째 아파트는 남양주시 와부읍 도곡리 벽산입니다. 1999년 준공 579세대, 전용면적 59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1억 9,300만 원에서 최고액 5억 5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7월 3억 2,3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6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67% 오른 금액입니다. 33번째 아파트는 남양주시 화도읍 마서구리 마석그랜드힐입니다. 2004년 준공 550세대, 전용면적 84.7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1억 6,500만 원에서 최고액 4억 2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7월 2억 7,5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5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66% 오른 금액입니다. 34번째 아파트는 남양주시 화도읍 묵현리 마석역 신도브랜 2차입니다. 2010년 준공 350세대, 전용면적 125.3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2억 9,300만 원에서 최고액 7억 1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7월 4억 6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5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56% 오른 금액입니다. 35번째 아파트는 남양주시 진접읍 장현리 남양주 진접 롯데캐슬입니다. 2009년 준공 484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2억 4천만 원에서 최고액 5억 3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7월 3억 4,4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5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43% 오른 금액입니다. 36번째 아파트는 남양주시 화도읍 녹촌리 남양주 녹촌 두산위브입니다. 2006년 준공 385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
6년 전 가격 1억 5천만 원에서 최고액 3억 5,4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7월 2억 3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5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53% 오른 금액입니다. 37번째 아파트는 남양주시 호평동 호평마을 하나 꿈에그린입니다. 2005년 준공 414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2억 5,500만 원에서 최고액 6억 3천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7월 4억 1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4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60% 오른 금액입니다. 38번째 아파트는 남양주시 호평동 호평마을 중흥 S클래스입니다. 2005년 준공 1054세대, 전용면적 84.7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2억 5천만 원에서 최고액 6억 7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7월 4억 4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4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76% 오른 금액입니다. 39번째 아파트는 남양주시 와부읍 덕소리 덕소아이파크입니다. 2007년 준공 1239세대, 전용면적 136.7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4억 9천만 원에서 최고액 11억 9,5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7월 7억 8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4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59% 오른 금액입니다. 40번째 아파트는 남양주시 와부읍 덕소리 경남아너스빌입니다. 2007년 준공 267세대, 전용면적 84.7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2억 6,500만 원에서 최고액 7억 원까지 상승 후 24년 7월 4억 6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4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73% 오른 금액입니다. 41번째 아파트는 남양주시 진접읍 연평리 110 의문입니다. 2010년 준공 431세대, 전용면적 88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2억 3,600만 원에서 최고액 5억 2,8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7월 3억 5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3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48% 오른 금액입니다. 42번째 아파트는 남양주시 진접읍 금곡리 남양휴튼입니다. 2010년 준공 443세대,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6년 전 가격 2억 6,320만 원에서 최고액 6억 500만 원까지 상승 후 24년 7월 4억 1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. 32% 하락했지만 여전히 6년 전 대비 55% 오른 금액입니다.